자, 오늘은 피규어 깡을 해볼 거예요. 그러면 바로 갈게요. 자, 이제 기다리세요. 이제 봐봐요. 여기 안에 있는 오늘 자유장터에서 귀멸의 칼날 피규어를 사왔는데 바로 여기 이렇게 사왔어요. 총 다섯 개고요. 첫 번째 보여드릴 거는 기본적인 캐릭터 탄지로 까볼게요. 여기서 빼면은 자, 여기 탄지로 나오거든요. 가위 가지고 올게요. 갖고 왔거든요. 이제 여기 이거 자를게요.
어, 손, 손.
톡. 안 잘리시죠? 이걸 그냥 쑥 자르고 쓰레기는 잠깐 옆에 놔뒀다가 이따 한 번에 쓸 겁니다. 퀄리티는 좋아요. 요렇게 돼 있고요. 요거를 끼워야 하거든요. 이게 불량이었어요. 다음 거. 다음에 네스코. 바로 까 있었고요. 요거랑 자, 이렇게 했어요.
조심히 뜯어.
나오지도 않아, 화면에.
기다리세요. 큰 발 넣고 작은 발 넣고 이렇게 네스코는 완성이 됐고요. 자, 요거는 제가 아까 테이프가 너무 안 뜯겨서 빨리 뜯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이치로는 나왔고요. 요것도 이제 가위를 이용해서 싹둑 싹둑 먼저 뜯어주시고 요것도 마이카스 레인지. 자, 여기 이게 아니라 예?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끼우는 거구나.
되게 귀여워. 이렇게 무이치로도 토키토 만들었고요. 그 다음은
껐어 지금.
텐겐.
아,
텐겐 칼. 몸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고 이렇게 자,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텐겐의 다리를 이렇게 꽂고요. 그 다음에 텐겐의 상체.
우와, 여기 끈 이런 것도 있네.
네, 진짜 퀄리티가 좋아요.
조심히.
생계는 만든 다음에 걷는 건데.
아, 이렇게 만든 다음에 꽂는 건가 봐요.
응, 마지막에.
또 저번에 그 초사이언 쓰리 손오공처럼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
조심해, 등 끈도 뜯어지겠어.
이렇게 머리 꽂는 게 이렇게 돼. 이렇게 꽂는 겁니다.
탱겐이 제일 멋있네. 와, 멋있다.
네, 이게 제일 멋있습니다.
칼은
여기도 이렇게 있어요.
끊어질 것 같아요. 조심하세요. 끊어질 것 같아요, 칼.
네, 피디가 해주고 있어요.
쇳줄 끊어지면 끝입니다.
네,
방향을 안 봐도 되겠어요? 손의 방향? 그게 손이 이상하죠?
이렇게 꽂는. 자, 이거 한쪽 팔은 좀 어, 끼우기 어려워서 도움을 좀 받았고요. 여기를 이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구멍, 구멍이 안, 안 보여?
모양이 있어, 구멍 모양이.
응. 뭐, 모양대로 막 누르지 말고 힘으로. 된 것 같은데요?
됐어요.
와, 멋있다.
텐겐. 자, 꽂아보도록 할게요.
그거 돌려줘.
자, 이렇게.
이렇게 돼 있고, 이게 가장 멋있네요. 이게 A라고 적혀 있어서 상도 A상이라고 있어서. 자, 마지막 부러진 탄지로가 아깝게 생각하지만 얘가 나왔어요. 요거는
걘 누구예요?
규타로입니다. 다키랑 같이 있는 규타로. 규타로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피에다 들고 있고, 역시 그 만화에서 다키랑 싸울 때 봤던 피에다 들고 있는 거랑 똑같죠. 구멍대로 꽂으면 여기도 피에다 꽂았고요. 이제 여기에 꽂으면 완성입니다. 여기 아닌가 보네요. 이렇게 가보네요. 맞습니다. 발바닥에 이 점을 먼저 꼽아요.
부러지겠어요.
레고를 잘 안 해봐서.
자, 규타로도 이렇게 피에낫이랑 여기 등까지 완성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까지 있는데 모든 피규어들 다음.
와, 멋있네요. 우와. <gasps> 엄청 디테일하네. 완성.